少女前線。
그러면 이벤트 뭐야, 딥다이브 3-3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투력은 22,000이고요. 한 번만 깨면 되고요. 클리어하면은 고급 스킬 칩 아마 500개. 그리고 드랍 보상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PGB, 그 다음에 새로 나온 F1 이런 애들이 있네요. 그 외에 떨거지들. 그리고 인형을 보상으로 주는 걸 보니까 주간전인가봐. 주간전에 맞는 세팅을 합시다. 주간전에 맞는 세팅은 무엇이냐? 주간전에 맞는 세팅이란 바로 더블 소이탄을 말하는 것이지.
全力 を尽くして頑張る。
톰슨이 애매해. 톰슨이 애매하다고. 톰슨이 애매하니까 여기는 데미지 버프를 주는 게 그리즐리랑 참피. 딜 버프 주는 애가 스핏파이어가 딜 버프 주던가? 아, 근데 얘는 버프 위치가 애매하네. 얘도 딜 버프 준다. 얘 좋다. 요렇게 해서 요렇게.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너 아니야.
P7 入隊。
데미지 주는 화력 버프 권총이 없어.
私の活躍を楽しみにしてるんでしょ。ご命令を。
스탯 스킨 10%. 그래, 너라도 쓰자. 그리고 버그 때문에 크리는 적용되지 않으므로 여기서는 요렇게 2호택을 들어줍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또 바꿔야 될 게 여기 2호택. 2호택도 없네. 너네, 야, 우리 부대 이렇게 가난해. 누군가가 몰래 쓰고 있을 거야. 제가 볼 때는 2호택을 누군가가 몰래 쓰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. 그래, 이 기관총들 너희는 써야지. 너희는 다 써야 돼. 맞아. 그래, 너희는 다 써야 돼. 그러면은 이거 명중률이나 업해. 아, 진짜 크리 적용 안 되는 버그 너무한다. 너무 싫다.
私がいれば100人力だよ。
<laughs> 2호탱 모자라서 저런 거 들고 있어. <laughs> 아, 이건 필요 없죠. 이렇게. 개웃기네. 저건 올해 진짜 처음 드네. 얘네는 어차피 여기 낄 게 없어요. 어차피 크리 적용이 안 돼서. 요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9 어쩌고 저쩌고 스킵. 구출 임무네요. 아이고, 잘못 눌렀어. 임무 조건 보려고 그랬는데 후퇴 눌렀어. 10턴 이내에 인형을 구출하는 임무고, 얘 하나밖에 없나? 아니, 많이 있잖아. 아이고, 씨, 뭐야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넷 구출하면 돼? 왜 얘만 체력이 보이지? 얘는 구출해서 들어오면 되죠, 이쪽으로. 적은 박쥐랑 골리앗이네. 그럼 소이탄이 유효하겠고. 여기로 나가면은 <laughs> 못 돌아오네. <laughs> 여기 나가면 못 돌아와. 여기 두 부대 나가가지고 얘랑 얘 구출하고, 첫 턴에 얘 체력이 하나밖에 없네요. 첫 턴에 얘랑 얘 바로 구출해야 되고, 얘는 여유롭고, 얘는 마지막에 다 돌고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는 거고, 여기는 갔다가 들어오면 되는 거고. 한번 해봅시다. 여기는 소이탄으로 갈게요. 그 다음에 지휘부에는 우리 메인 부대, 그 다음에 여기는 라이플 부대. 고! 더 배치할 자리 없죠? 맵이 너무 커서. 여기는 다 폐쇄된 거라 배치 못하죠? 고!
作戦会議終わった？じゃあ出発ね。
얘 체력을 봐야 돼. 얘도 체력이 하나야. 바로 구해야 된다는 소리야. 그러면 여기 왼쪽으로 못 돌아온다는 소리야. 바로 구해야 하기 때문에. 아니, 돌아오려면 돌아올 수야 있지. 어쨌든 얘는 구해야 되고,
おお、かかってきなさい。奴らを逃がすな。いけいけ。さようなら。センスのない やつ。
아, 따가워. 아, 따가워. 아, 크리가 안 터지니까 이것도 한 번에 정리가 안 되네.
私 が いれば当然の結果。
어? 이 크리가 안 터져서 그래.
感謝してよ ね。
크리가 안 터져서. 얘는 이제 안전 확보. 얘를 바로 두 개 써서 구해야 돼요. 야, 안 눌려. <laughs> 맵이 너무 커서 진짜 극혐이다.
来な。無駄無駄。
소이탄 한 방, 두 방, 두 방에도 안 죽어.
勝利の喜び？私にはそんなも のな いよ。
아닌데? 스콜피온 소이탄 안 들어갔는데? 바로 구출을, 어? 바꾼 다음에 이렇게 돌아오면 되잖아? 이러면 되잖아. 개꿀? 개꿀? 그 다음에 지휘부가 일로 가서 일로 가서 여기까지 가야 되네요. 얘네는 이렇게 가면 되고 얘네는 이렇게 가면 되고. 턴 제한이 몇 턴이라고? 10턴? 그러면 얘네는 <laughs> 얘네를 구하려면, 잠깐만, 얘네를 구하려면, 잠깐만, 이거 저거 어떻게 구하냐?
敵を発見しました。虫けらが。敵の急所はそこよ。
어디서 박격포 떨어지는 소리 안 들려요?
気持ちがいい。私は完璧よ。いつか奴らに取って代わる。いつか。
이거 봐, 지금 보면은 움큐가 더 많이 맞았잖아요. 얘가 8번 자리에 있는데 5번보다 훨씬 많이 맞는다고요. 왜? 적이 그렇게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. 얘네는 좀 맞아야겠네? 아이고. 여기는 지휘부는 얘가 일로 오면은 터져. 그러니까 여기를 먹어야 돼. 그럼 여기에 지휘부 방어 부대를 하나 더 소환해놔야 된다는 소린데. 그리고 얘를 구하려면은 여기서 소환을 해야 되니까 여기를 밟아야 돼요. 그럼 얘네 부대가 이렇게 다 뚫고 하나, 둘, 셋, 네 마리 뚫고 가야 돼. 여기까지. 여기까지 가야 돼. 가자.
가자.
来な。
맵을 되게 잘 만들어놨어. 엄청난 퍼즐이야.
勝利の喜び？
이거 그리고 버그가 있는 건지 벡터랑 사소리 소이탄이 같이 들어가는데 사소리 소이탄이 안 터지네요.
私にはそんなものないよ。
사소리 소이탄이 딜 체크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타임 어택이야, 타임 어택. 5번 공격받기 전에 구해야 돼. 여기 SPP1.
敵を発見しました。虫けらが標的をもっと正確に狙う。私の任務を邪魔しないで。どうしよう。指揮官、未来。いつか奴らに取って代わる。
저기 너무 많아서 박격포 맞고 깨지는구나.
いつか。ボイ。
박격포 데미지였어 저게.
来な。
無駄無駄。しょうがない。
봐봐요.
勝利の喜び？
소이탄이 지금 골리앗한테 같이 들어가잖아요.
私にはそんなものないよ。
두 발이. 벡터 소이탄이랑 사소리 소이탄이 골리앗에 같이 들어가는데 오른쪽에 딜표 보면은 사소리 소이탄은 딜이 없어요. 근데 소이탄 한 방에 골리앗이 안 죽어요. 그러니까 사소리 소이탄이 씹히는 거야.
来な。
無駄無駄。
이렇게 던지면
何の意味もない。
うるさいよ。任務完了。
두 개 같이 들어가.
う ん。これで休めるでしょ
소이탄이. 근데 오토로 해놓으면 씹히는 것 같은데? 네, 지브를 지키러 돌아가고 쪽은 뭐야, 여기도 빨콩이 있네? 너 어디서 튀어나왔니? 아, 처음에 여기 있던 빨콩이 지금 소환되는 거야? 왜 빨콩이 두 마리나 있지?
う。なんか、ムカつく 顔を思い出した。
도망가야 되는 거잖아, 이쪽은 이쪽대로.
邪魔しないで。この程度？愚か者。私たちの技術は。ほら、感謝しなさいよ。
뒤에서 시한폭탄이 째깍째깍 거리면서 오고 있죠. 네, 여기는 다 왔고. 오케이, 좋아.
여기 전투 한번 해야 되네? 전투할 부대가 없는데요?
来な。な心の 声出てる。
아, 하나 밖에 가서 만들어야겠다.
勝利の 喜
5부대 필요하네, 이거. 전투할 부대가 5부대가 필요해. 뭔 소립니까? 먹고. 5번 부대 지금 더미 핸드건인데, 얘 전투부대 편성해 올게요.
おお、かかって きなさい。攻撃攻撃。
아, 따가워.
その程度なのね。
아, 얘는 아파. 맞으면 튀지마.
私がいれば当然の結果。感謝してよね。おお、かかってきなさい。邪魔者め。みんなその程度なのね。来ないで。やっぱり僕は最強だ。
커나이데 기모치와르이. 보급상자 개꿀. 이거 나가서 5번 부대 전투부대로 해와야 돼. 안 그러면 못 깬다.
おやつタイム。よーし、ステンマーク2いきまーす。やっとスナイパーの出番か。M14 頑張ります。
스댕 꼬로리. 얘 명중 버프 줘야 되는데, 명중 버프를 줄 수 있는, 예, 오케이, 이렇게 가자. 장비는 없어도 돼요. 전투 많이 할 것도 아니라서. 뭐야. 없어도 되겠지? 라고 하면서 장비를 착용하는 나. 이런 건 기본 장비니까. 응? 기본 장비. 이런 건 기본 장비잖아, 기본 장비.
자, 보자. 나머지는 다 됐죠? 이응, 미음, 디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여기서 빨콩이 계속 생산되는구나. 빨콩 계속 몰려온다. 극혐.
敵だ。お菓子を隠さないと。
어우, 약한 아이들.
あ、見つけた。そろそろ本気出しちゃおうかな。
와, 포돌이 개쌤. 딜러를 제치고 딜 1등. 강력합니다. 딥다이브 이번 중국 서버에 나온 이벤트예요. 어제 나왔죠? 맞나? 어제? 27일. 어제 나온 이벤트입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를 회수하고 여기도 회수하면 끝. 오케이, 끝. 중국어니까 스토리는 skip. S 승리고요.
指揮官
Rare 인형 안 나와요. 3-3을 깨면은 우편으로 무려 고급 스킬칩 500개가, 와, 개꿀. 냠냠냠. 500개, 고급 스킬칩 500개는 진짜 꿀이지. 스킬칩은 항상 부족하지만 고급은 더더더 부족해.
たまには休ませてよ、指揮官。
저 고급 스킬칩이 그거잖아요.
ほっといてくれない？
이제 보통은 8렙이야 스킬을. 근데 좀 더 강하게 키우고 싶을 때 9렙 10렙 찍을 때 드는 게 고급 스킬칩. 그래서 딱 많이 필요해요. 보통은 근데 8렙만 찍어도 충분히 셉니다.